예, 초보 투자자의 단계별 전략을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
일단은 그래도 종잣돈이라고 하죠. 어느 정도는 있어야 투자를 시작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투자할 만한 돈을 모을까?
네.
이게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베토벤을 아시죠?
네. <laughs> 베토벤 다 알죠.
<laughs> 네.
네.
베토벤이라는 사람이 아주 천재 그 음악가고 이런데 상당히 특이한 이런 게 그 발견이 됐는데요.
음.
베토벤이 가계부를 엄청나게 꼼꼼하게 잘 썼답니다.
네.
그런데 그 중세 시대, 그 근세 시대의 유명한 그 음악가들은 크게 집안이 부유하다든지 아니면 그 귀족들한테 비율을 맞춰갖고 약간 좀 비굴한 듯한 이런 거 해서 그 음악 활동을 하는데 필요한 돈을 받아 쓰기 위해서 이랬는데, 베토벤은 특이하게도 순수 예술가가 자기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려면 경제적인 독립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작은 돈이지만 가계부를 죽어라고 써가지고 구두쇠같이 써가지고 자기가 경제적 자립을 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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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주 뭐 알뜰살뜰 하셨군요.
네. 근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 그 지금도 그 베토벤이 썼다는 가계부가 남아 있는데요, 유산으로.
네.
그런데 산수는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게 합계가 전혀 맞지 않고 곱하기 2, 3을 했는데 숫자가 안 그렇지만은 그렇게 아주 독립을 하기 위해서 본인의 순수한 그 예술가적인 열정을 지키기 위해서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 자립하려고 했던 거는, 그래서 과거에 어떤 분이 그 베토벤의 가계부라는 책을 쓰셨던 적도 있는데 그게 생각이 나고요.
뭐, 네. 네, 네. 어, 가계부. 예, 예. 네. 아니, 근데 뭐 사실은 일반인들도 그래요. 가계부, 저도 이제 한동안 썼던 경험이 있는데, 가계부를 쓴다고 꼭 돈을 아껴 쓰는 것도 <laughs> 아니더라고요.
네. 네.
그냥 쓸 뿐.
그래서 하여튼 뭐 베토벤은 나름대로 그 가계부 때문에 영향을 꼭 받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게 순수 예술을 지키고 위대한 그 음악가가 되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네.
네, 네, 네. 네. 뭐, 마음 자세. 예.
그래서 우리도 이제 어떻게 하면 그렇게 돈을 잘 모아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음, 네.
그래서 돈을 첫 번째 모으는 단계, 뭐 전략이라고 그럴 것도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종잣돈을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는 예금이라고 봅니다.
음, 일단 아껴야 되는.
네, 일단 은행에 가서 예금을 하는 이런, 은행에 가는 이유는 내가 집에서 돈을 100만 원 갖고 있는 것보다 돈을 맡겨놓으면 지금 뭔가 이자라는 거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은행 이자가 지금은 0.75%까지 떨어졌는데요.
음, 예, 예. 음, 네.
2000년도부터 작년까지는 평균 이자율이 얼마쯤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되세요? 그 10년 동안 10년 동안 2000년도는 이자가 얼마가 됐는지 기억이 나세요?
평균 이자율이요? 10년 동안, 아, 제가 던 거는 한 뭐 7, 8% 정도까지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7, 8%가 기억이 나시면 조금 이렇게 사회생활을 좀 오래 하시는 거고요.
네. 네.
<laughs> 10년 전에는 5%였었습니다.
네.
정확하게 5%였다가 작년 말이 얼마였었죠?
네, 네, 네. 작년 말에도 뭐 거의 뭐 2% 정도?
네, 1.75%.
예, 예.
그러면 도에 5%, 19년도에 1.75, 이거를 10년 동안을 그 두 개를 더해서 평균을 내면 3.
음,
정도?
네, 네.
그 3.4%가 은행에다가 돈을 내고 저금을 해서 그 복리로 굴렸으면 뭐 매년 3.4%니까 복리로 따지면 한 4%, 5% 정도까지는 왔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지금은 0.75니까 지금은 너무 낮지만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근데 그 재밌는 말씀을 드리면 주식시장은 얼마나 올랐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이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는 주식시장은 10년 동안에 지수가 어디서 얼만큼 변화했을 것 같으세요?
예, 예. 음. 뭐, 제 기준으로 2000년, 아, 딱 할 때 1000이었다가,
네, 2000년도에는 얼마였었을까요? 2000년도에 1600 몇십 정도 됐었고요.
네네.
네.
2000년도 시작할 때.
네, 2000년도 시작할 때 1600 몇십이었었고요.
아, 그런가요? 예.
네.
그러다가 이제, 음, 작년 말에요.
작년 말 기준으로는 얼마 정도 됐었죠?
2000 포인트 넘었잖아요.
네, 2000이 좀 넘어갔죠?
예, 예.
2100 좀 넘고 그랬는데, 그러면 10년 동안에 1600 얼마가 2100 얼마가 됐어요.
음,
10년 동안에.
음,
그러면 500포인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네네.
그래서 평균 10년 동안에 30%가 올랐어요.
그렇게 뭐, 많이 오른 게 아니네요.
10년 동안에 30%면 1년에 몇 퍼센트 올라간 거죠?
뭐, 얼마 되지는 않네요.
네, 3%입니다.
<laughs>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네요.
네. 그 사람들이 그래 주식시장 주식시장 그러는데 사실은 은행에다가 복리로 예금시킨 것보다 주식시장 성장률이 낮습니다.
음,
이거는 3.4%고 평균, 주식시장은 평균 3%씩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주식의 리스크를 자기가 지고 원금이 날아갈지도 모르는데 했던 거에 비해서는 생각보다는 주식시장이라는 데가 기대치를 그렇게 걸 만큼은 아니다.
네네. 음, 음,
이게 사람들이 순간순간에 이거 하면은 돈이 되고 저거 하면 돈이 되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예금의 힘이라는 건 꽤 무섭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긴 이런 제가 대기업에 다니고 그럴 때는 우리나라 금리가 12%, 12.5% 뭐 이렇게 해도 됐던 시절도 있었는데, 그때도 비교해 보면은 주식시장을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금리 상승률을 못 따라가는 게 대부분이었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은행 예금 우습게 보지 말라고 해서 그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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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2, 3% 은행이자 굉장히 좀 하찮게 여기는데, 그렇자.
네.
이것도 다 티끌 모아 태산이 되듯이.
네. 그런데 그게 하찮을 수는 있죠.
예.
금리가 낮으니까. 그런데 이거에 대한 대안으로 다른 거로 가면은 엄청난 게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그렇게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그렇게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존재하는 건데 이게 아니니까 다른 쪽으로 가면 엄청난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착각일 수 있고요.
아, 예, 예, 예. 네. 네, 네.
가장 쉬운 거는 10년 전에 종합주가지수가 얼마가 됐는데 얼마가 됐는지 확인해 보는 건 간단하잖아요.
네.
생각보다 이자가 더 주식시장을 눌렀네. 물론 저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있어요. 지수에다가 투자하지 않고 나는 뭐 삼성전자를 샀는데 뭐 현대자동차를 샀는데 대박이 났어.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주식시장 전체에서 놓고 보면 액티브 투자자, 패시브 투자자 기억나시죠?
네, 네. 네, 네.
액티브 투자자는 시장 상승률을 상회해서 시장을 이기려고 하는 투자자들을 얘기하고 패시브 투자자는 시장 상승률 정도를 따라가는 소위 이제 인덱스 펀드가 그렇게 되는데 액티브 투자자라는 사람이 시장을 이긴 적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주식 가지고 이렇게 했다는 사람들도 그 정도 선에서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투자를 잘한다는 전문가들은 어디에 많이 모여 있을까요?
네.
우리나라에서 그 펀드 규모가 가장 크고 우리의 노후를 책임지고 있는 국민연금 같은 데가 국민연금은 그러면 아주 투자를 잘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그들은 10년 동안 평균 어느 정도 수익을 냈을 것 같으세요?
국민연금. 네. 그러니까요. 원숭이하고 <laughs> 문어하고 <laughs> 비슷하면 잘한 건가요?
네, 그래서 10년 동안을 보니까 한 5%, 6% 뭐 그 정도 선입니다.
네.
5% 정도 해서 그래도 시장을 조금 상회했다 그러는데 사실은 작년도가 2019년도만 10%를 넘겼고 그 전에는 2018년도에는 심지어는 마이너스를 냈었고 대부분 그냥 3, 4%, 4, 5%에서 움직여서 우리가 예금을 하는 거에서 risk taking을 하면서 스스로 주식을 해서 시장을 이겨보려고 한다든가 아주 전문가들이 많이 모여 있는 국민연금에서 자금을 운영하는 프로들이나 커다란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예금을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정말 그 전문가분들도 리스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 정말 소중한 돈을 만들려면 예금의 중요성을 좀 인식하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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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본인이 노력을 해서 근로소득을 해서 젊었을 때 자기가 한참 일하고 있을 때 돈을 모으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는 예금의 이자율이라는 것도 무시할 게 못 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오랜 기간을 두면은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로또를 사는 이유는 왜 사죠?
아, 뭐 일확천금.
네, 일확천금인데 이 로또가 당첨이 안 되면 사람들이 실망을 하나요?
네, 대박을 노리는 거죠. 예. 그렇지는 않죠.
네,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로또를 살 때의 느낌은 뭐냐면 대박이 나면 진짜 좋고 혹시 안 돼도 그렇게 실망하지 않는다.
좋고.
그 이유는 뭘까요?
네네.
기대 심리가 좀 낮으니까요.
네. 그런데 내가 100만 원을 버는 사람인데 100만 원을 다 로또를 산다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그거랑 거랑 마찬가지로
주식 투자를 그 정도까지 비유하시는 거예요?
네.
어.
그런데 그거를 떠나서 일단 내가 이렇게 저금을 100만 원을 했다.
음, 음,
그러면 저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내가 매달 100만 원의 수입이 있는데 얼마를 로또를 사는 거는 뭐 없어지면은 그래도 좀 마음이 아프지만 저거는 그냥 참을 수 있겠다.
음. 네. 음, 음. 네.
100만 원 중에 얼마까지 쓰실 수 있으실까요?
음. 저는 로또를 안 사서 <laughs> 몰라요.
네.
근데 이제
만약에 그냥 다 날아가도 전혀 날아갈 가능성이 엄청나게 크고 당첨이 되면 어마어마한 돈이 온다.
네.
그런데 날아갈 가능성이 너무너무나 큰데 매달 얼마씩을 그냥 날린다는 느낌으로 1%.
네, 네. 1%.
네.
네.
느낌이 있으시잖아요.
음, 음,
1%면 10,000원, 100만 원 버는데 10,000원 정도는 한번 써서 그 베팅을 해본다.
음,
그 정도는 크게 부담이 안 될 수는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커다란 연기금들도 그 소위 그 돈이 날아갈지도 모르지만 대박이 나면은 떼돈을 번다라는 거를 이제 소위 벤처 캐피탈이라고 그러는데요.
음, 네.
벤처 캐피탈에다가 투자하려고 하는 그 연기금들은 자기 전체 사이즈에서 보통 2, 3% 정도를 맥시멈으로 띄어서 투자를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벤처 캐피탈이 투자를 해서 스타트업에 투자해서 대박이 나면 너무 좋은 거고 최악의 경우에는 다 없어지더라도 전체 연기금에 커다란 데미지를 안 주는 걸 한 2, 3% 정도 하는데요.
음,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도 저런 생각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100만 원 정도를 모았다 그러면 오케이, 이건 날아갈지도 모르니까 이거의 일부를 띄어서 하여튼 뭐 그러면 100만 원 중에 5만 원, 10만 원만 띄워가지고 한번 내가 그 은행 이자가 너무 작고 그러니까 조금 더 도전적인 걸 해볼까 할 수 있는 다음 단계는 뭐라고 생각이 되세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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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거야 다 사람마다 다를 것 같은데요. 우리 주식시장에 사실 많이 접근들을 좀 요즘 하시죠?
네. 그런데 아까 이제 말씀도 주셨지만 리스크를 단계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리스크하고 리턴을 좀 생각을 하면 갑자기 100만 원씩 번다고 해서 갑자기 다 로또를 사는 이런 게 아니라 그래 이제 내가 차근차근 저금을 해서 이렇게 돈을 모았으면 그 시드 머니를 가지고 이 은행 이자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이 나는데 위험은 조금 더 낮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음, 음. 네, 네. 음, 모았으니, 네. 음, 좀 차근차근 보자.
그렇지만 은행 이자를 받는 은행의 예금 상품보다 더 안전한 건 있을 수가 없.
음, 없죠.